어떤 골프장에서 이야기해요. 이 골프는 4명이 이렇게 딱 치면서 앞에 먼저 가고 뒤에 팀들이 또 따라가는 거잖아요. 근데 앞 몰라? 안 쳐봐서 모르지. 나도 몰라. 안 쳐봐서 모르는데 그런다고 합디다. 예. 근데 어쨌든 <laughs> 앞에가 1차 이렇게 딱 가면 어느 정도 코스를 두고 또 뒤에 따라가고 그러는데 앞에가 빨리 안 끝나면 뒤에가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왜냐면 그 홀을 찾아가야 되니까. 근데 앞에 팀이 아주 징그럽게 따지고 아주 그냥 막 그렇게 빨리빨리 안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뒤에서 있다가 물어봤어, 캐디한테. 도대체 저기는 뭔 내기를 그렇게 큰 내기를 하고 저렇게 심각하게 하냐고 하니까 아들 넷이 있는데 누가 진 사람이 아버지 모시기로 했디야. <laughs> 그래갖고 심각하게 따지고 가는 게 이 엠병할 새끼들 아주 그냥. 아이고. 그런데요, 참 희한하게 내리사랑이라고 우리 딸내미가 둘째를 낳고는 손에 아토피가 생겼어요. 그래갖고 이제 막 난타를 하고 요즘에 막 건조한 데서 이렇게 하니까 막 여기 터지고 막 이렇게 새까맣게 되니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. 내가 막 이상하게 그의 손의 아픔이 나한테 막 전해지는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. 그래서 막 별의별 걸 내가 다 막 입이 싸니까 아까는 입 무겁다고 바로 10분도 안 돼서 싸다고 이제 내가 이제 내 입으로 말해. 막 다방대 말을 했더니 아니 병원은 알리라고 그래서 그런 거지 내가 결코 입이 싸서 그런 건 아니지. 그랬더니 엄마들이 연고도 주고 뭐 EM도 주고 막 이렇게 하셔갖고 이제 아이한테 이렇게 발라주고 좀 어쩌냐 어쩌냐니까 많이 좋아졌어 뭐 어쩌고 하면서 어머니 그런 게 엄마 같네 이러더라. 나보고 그렇게 엄마 같아 하는 짓거리는 내가 지 동생이야. 그런데 <laughs> 그렇게 할게 엄마 같네 그러더라. 근데 자식이 아프니까 그게 가슴에 그렇게 전해지는데 엊그저께 우리 남편은 어디 걸어갔다 오더니 눈탱이가 밤탱이 돼갖고 온 거야. 왜 그랬냐니까 이제 알고 보니까 다래끼가 났대요. 다래끼가 났대는데 막 눈탱이가 이렇게 밤탱이 돼 있으니까 왜 이렇게 웃음냐. <laughs> 자식은 그렇게 가슴이 아프던데 아이고 남편은 그렇게 우습더라고. <laughs> 한참 웃어가지고 내가 계속 대놓고 웃으면 너무 미안해가지고 보고 돌아서. 그래 이제 눈탱이 많이 좋아졌는데 어느 날부터가 우리 남편이 제가 말했잖아요. 집에서 일을 하나도 안 하고 제가 하나도 안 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자기가 다 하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한 말을 한 적은 없는데 이상한 뉘앙스로 하게끔 만들어버린 거지. 내가 안 하면은 안 되게끔 만들어버린 거야. 나는 밥을 안 먹어도 살아. 안 먹어도 살으니까 끼니가 돼도 밥을 안 줘버리면 돼.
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먹더니 차리다가 내 것까지 차리고, 빨래도 <laughs> 세탁기 큰 놈을 사놓으니까 내가 빠지게 생겼잖아. 빨래 건지다가. 그러니까는 빨래 건지라고 부르다가 보니까 건지라고 하다 보면 내가 다른 일을 해버리면 자기는 널어야 되잖아. 그놈을 건지기만 해서는 안 되잖아. 근데 그 전에 거를 널어놓은 거를 안 접어버리면 돼. 그러면 자기가 접잖아. 어머 이러더니 어느 날부터가 자기가 일을 다 하더라. 그러더 막 이런다 나보고 진짜 나 진짜 소원이 하나 있대. 나보고 심각하게. 그래서 뭔 소원을 말하려고 또 이제 불평 불만을 말하려고 그러냐고 그랬더니 정말 불평 불만이 있대. 그래서 뭐냐고 그랬더니 이제 내가 이제 양심의 가책을 받아갖고 뭐냐고 그랬더니 어째서 여자 빤스는 그렇게 적냐. 그래서 왜 그랬더니 자기 큰 손으로 빤스 접으려니까 잘 안 접어진다고. 그래서 그것이 불평 불만이랴. 그래서 내가 아니요, 그거 불평할 것이 아니고 다른 여자 빤스는 근데 내가 적어서 그렇지. 어머 그러더니 그놈 다 접어서 이렇게 하더라. 아이고 남자는요 여자 합의 맞음이에요. 그리고 이거 하나 해주잖아요. 모른 체 하면 절대로 안 돼요. 해갖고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불쌍한 목소리로 이렇게 하면 감사합니다 이러면 안 되고요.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네 그러고 가죠. 어우, 세상 살만해. <laughs> 여태까지 왜 그렇게 멍청하게 살았는가 몰라. <laughs> 아이고 우리 남편은 마음속으로 이런 마음일 거야. 사랑이 이렇게 아픈 줄 몰랐다. 다시 살아.